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오늘 레슨은요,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하시고 또 문제 갖고 있는 부분인데요. 예, 치킨윙. 네, 왼팔이 닭날개 모양처럼 돼서 치킨윙이라고 그러죠. 네, 치킨윙에 대한 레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치킨윙이요. 네, 저는 이제 여러분 사실 무조건 돌려 몸통 스윙하면 치킨윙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별로 이제 레슨을 안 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또 질문 자꾸 주셔가지고 또 이제 문의를 많이 주셔서 제가 이제 오늘 찍을 건데, 뭐 간단합니다. 치킨윙 어렵지 않아요. 네, 치킨윙이 되는 이유는요. 오늘 레슨으로 간단하게 찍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백스윙 하신 다음에 클럽을 우리가 끌고 오는 동작 있잖아요. 그렇죠? 끌고 와야지 이제 거기서 뭐 이제 손목이 풀리지 않고 lagging도 되고 뭐 shallowing도 되고 끌고 와야 되잖아요. 요 끌고 오는 동작에 대한 참 뭐 드릴도 많고 뭐 하려고 하는 뭐 연습 방법도 많고 한데, 이제 여기서의 문제점이 이제 치킨윙을 만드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제 보통 백스윙 와서 클럽을 끌고 와야 되잖아요. 끌고 오지 못하고 풀어지면은 캐스팅이 돼서 뒷땅이 나기도 하고 그 캐스팅으로 인해서 일어나면서 탑핑이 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끌고 와야 돼요. 클럽을 끌고 와야 되는데 그 끌고 오는 동작을 팔로 잡아당기면 그게 치킨 윙이에요. 네, 무슨 말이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 클럽을 팔로 잡아당기면 이렇게 치킨 윙이 되면서 왼팔이 벌어지고 공은 힘없이 우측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공을 막 초보자들은 여기서 이걸 끌고 오지 못하고 풀어지죠. 풀어지면서 뒷땅을 많이 치죠. 힘을 주다가. 근데 좀 상급자가 되는 길에 가면 잘 뒷땅을 안 치기 위해서 잘 끌고 오죠. 끌고 오는데 이걸 왼팔로 끌고 오면, 자 보십시오. 구조적으로 이게 왼팔이 끌고 오면 여기서 더 이상 안 맞아요. 근데 이걸 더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더 끌고 가다 보니까 풀릴 순 없고 끌고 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왼쪽 겨드랑이 떨어집니다. 왼쪽 겨드랑이가 떨어진 상태에서 공을 꼭 맞추다 보니까 치킨 윙이 되는 거예요. 네. 아, 정답은 뭐 다들 아시잖아요, 여러분. 정답. 아직 모르세요? 네. 자, 백스윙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클럽을 끌고 오는 동작을 반드시 뭐 어떻게 해야 되죠?
힙 턴. 무조건 돌려. 여기서 끌고 오는 동작을 몸의 회전으로 하면 몸의 회전에 의해서 무리하게 왼팔을 잡아당기지 않아도 이 상태에서 몸이 돌아가면서, 자, 안 풀리고 왔죠? 안 풀리고 왔죠? 임팩트 됐죠? 임팩트 됐는데 허리가 45도 돌았어요. 겨드랑이가 붙어 있습니다. 몸이 열렸기 때문에 이 팔은 빠져나갈 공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멋진 팔로스루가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몸을 돌려주지 못하면 몸이 길을 열어주는 것 같은 거예요. 길을 열어주면서 팔이 겨드랑이에 붙은 채로 빠져나가면서 어떻게 되죠? 팔뚝이 돌죠? 팔뚝이 돌아요. 몸의 회전에 팔을 맡기면 자연스럽게 팔뚝이 돕니다. 그런데 이걸 몸을 회전시키지 않으면 팔이 빠져나갈 공간도 없고 팔뚝이 돌질 못해요. 어떻게 되죠? 그래서 치킨윙이 되죠. 근데 너무 단순한 거예요. 너무 단순해서 저 프로는 레슨을 안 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네. 자, 그러면 자, 치킨윙은 뭐냐? 치킨윙은 예. 아니, 돌아가질 않으니까 팔이 빠져나갈 데가 없고 끌고는 와야겠고, 끌고는 와야 되니까, 클럽이 끌고 와야 되니까 과도하게 팔이 끌고 오니까 치킨 윙이 되죠. 예. 여러분, 조프로가 말하는 것은요, 절대 끌고 오는 동작을 팔로 하는 게 아니에요. 팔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과거에도 레슨했죠? 팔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고, 뭐가 끌고 와요? 그냥 이 상태에서 돌려주면 됩니다, 여러분. 조금도 다른 동작은 필요하지 않아요. 그냥, 자, 그냥 돌려주시면 돼요. 자, 잡은 상태에서요. 그냥 돌려주시면 이 상태에서 턴에 의해서 맞았고, 턴에 의해서 맞았잖아요. 그리고 턴에 의해서 팔이 뿌려지고 팔뚝이 돌아가고, 그래서 치킨이 안 나오죠. 근데 조프로가 이 천장 카메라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지금 천장 카메라 각도에서 보여드리는데요. 자, 백스윙 왔다가, 자, 팔만 잡아당기면 몸에 막혀서 팔을 잡아 빼게 돼 있어요. 이렇게 빼게 돼 있습니다. 팔이 빠지죠. 이렇게 팔꿈치가. 그런데 자, 백스윙 왔다가 몸이 돌아가면, 자, 임팩트 됐습니다. 임팩트 됐는데 이미 몸이 열려서 옆이 뚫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팔이 자연스럽게 뻗어지죠. 자, 천장 각도 카메라로 보니 확실히 몸이 열리면 클럽이 뻗어진다는 걸 알겠어요. 클럽이. 몸이 안 열리면 잡아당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몸이 안 열리면 채가 절로 가겠죠? 절로 인아웃으로 되니까 똑바로 치려고 잡아당기게 돼 있어요. 여기 상태에서 몸을 돌리면 회전되면서 팔이 자연스럽게 뻗어지는 겁니다. 네, 천장 각도 카메라로 보니 정확하게 보이시죠? 네, 천장 카메라로 보시니까 확실히 알 수 있겠죠? 네, 천장 카메라 다는데 제가 좀 저기 돈 좀 썼습니다. 네, 자, 제가 한 번 더 시범 보이면서 이해시켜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몸이 돌아가지 않는 경우에요. 자, 여러분, 자, 몸이 돌아가지 않는 경우, 예, 치킨윙. 팔로 끌고 오기 때문에 클럽도 릴리즈가 안 되고, 그렇죠? 팔 모양도 벌어지게 돼 있어요. 단 1도 팔이 당기는 게 아니에요. 누가 당겨요? 힙턴. 무조건 돌려. 자, 무조건 돌리시면 돼요. 무조건 돌렸는데 치킨윙이 안 됩니다. 그렇죠? 무조건 돌려도 치킨윙이 안 돼요. 자, 한 번만 더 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돌아! 몸의 회전으로 릴리즈를 잘 해줬더니 치킨윙 되지 않고 잘 뿌려지고 힙턴에 의해서 잘 뿌려지고 팔뚝도 돌아가고 치킨윙이 해결됐습니다. 네, 간단하죠, 여러분? 돌리면 다 해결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무조건 돌려줘. 네, 오늘 레슨 치킨윙에 대한 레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